가운데 낑겼다. 자, 일단 투저그의 토스. 가운데 낀 자리 나왔고요. 9월 22일. 그죠? 다음 주가 9월 29일. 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추석 거의 다 돼가네요. 그죠? 이번 추석 연휴 엄청 길던데. 추석 거의 다 돼가지고 시청자분들 바쁘시겠네. 여기저기 막 거래처 인사 다니시고 막 선물 준비해야 되고 바쁘시겠네요, 다들. 자, 해처리를 하나 지어주고, 자, 11시는 프로토스. 자, 일단 옆판은 가운데서 좀 끼어가지고 좀 수비적으로 잘 해야 될 텐데. 자, 일단 8파 2겟 3개까지 올라갔고, 3개포까지 올라가겠죠, 아마도. 한시 메카닉. 그러면은 보자. 7이 토스인가? 파랑. 흑끝에. 흑끝에 1메카입니다. 이거는 이제 질러 찌르기 들어오면서 저희가 투저그라 충분히 빠른 탱크 가능성이 있거든요. 연휴가 10일인데 아이가 고3이라. 아, 애가 고3이면 그냥 집에서 혼자 공부하게 놔둬놓고 부모님은 놀러 가면 안 되나요? <laughs> 아니, 이제 수능 얼마 안 남았으니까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라 이러면서 조용하게 해줄 겸 우린 나갈게. <laughs> 샌더님 반갑습니다. 그러면 안 되나? 보자. 일단 그래도 가운데 꼈으니까 수비를 좀 해주면서.
추석 때 방송을 풀로 쉴 것 같진 않고요. 예. 웬만하면 최대한 적게 쉬려고 생각 중입니다. 웬만하면. 최윤섭님 반갑고요. 인간 CCTV? 아, 자녀분 공부 열심히 하고 있나? 아, 근데 뭐 어차피 또 할래들은 알아서 하니까 또. 수능. 아, 근데 참 그 수능이라는 게 어째 또 뒤에 살아보면 크게 엄청난 인생을 막 흔들 만큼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근데 학생 신분에 할 수 있는 게 공부밖에 없긴 하니까. 3포더 벌처로 먼저 찍으셨네. 밀리면 안 돼요, 아이씨. 히드라덴 좀 올릴까? 아, 포토가 왜 이렇게 없지? 질럿도 별로 없는데? 돈이 남을 텐데. 분명히 저 돈이 남을 텐데. 왜 포를 안 박으시지? 돈이 저렇게 될 리가 없거든요. 분명히 돈이 있을 텐데. 돈이 없을 리가 없거든요. 분명히 돈이 있을 거란 말이죠. 아, 이거 연패 끊고 바로 또 한판 지나 또. 연패 끊자마자 자, 상대편 움직임이 안 보이네요. 안 보이는 게 더 불안해. 질럿 엄청 많은데. 자, 이번엔 진짜 한 군데 갈 것 같습니다. 난가? 위치상은 절 것 같긴 한데. 온다. 믿을 건 성큰뿐. 어차피 지금 오형도 저한테 help 못 와요.
탱크! 아, 닌 언제 들어왔노? 닌 언제 들어왔어? 오케이. 자, 일단 한번 잘라냈습니다. 일단. 그래도 분위기는 좋지도 않아요. 일단 잘라내긴 했는데 뭐 그닥 유쾌한 상황은 아니네요. 일단 여기는 견은 없는 거. 뭔가 견을 한 명은 할 텐데. 그러게요. 상대 질럿이 멍 때리네. 근데 아마 움직였으면 탱크 한 대 정도 살렸겠다. 자, 일단 성큰이랑 히드라를 잘 찍어가지고. 우씨, 뭐야 이거. 와! 견제가 아니고 커세어네? 이게 더 지옥인데? 아, 이거 아예 그냥 쐐긴데 이거는? 야, 이거까지 대비하면서 어떻게 게임을 이겨? 오형이 좀 잘 크긴 하셨는데 저 형님 혼자서 어떻게 하기엔 게임 좀 빡셀 것 같은데요. 시야가 다 사라졌다라는 거 크죠? 그래서 어차피 이게 견반응을 못할 거라면 이게 시야가 좁아서 견반응이 쉽지가 않거든요. 아니, 럴커를 박자 그냥. 그게 나을 것 같고 하이브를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업글도 업글인데 하이브부터 좀 가자.
쉽지 않네 상황이. 여러분 이제 한 방 모아 들어옵니까? 어어어 정면 나박은 아니야. 정면도 lurker 좀 깔아야 되겠고. 이 양반들 또 뭐하고 놀려고 또 안 쳐들어오냐. 아, 위쪽은 견제. 견제는 일단은 럴커로 막을게요. 럴커로. 저한테 저거까지 다 대비할 여유는 없어요. 럴커로 대비하고. 그러게요. 이거 7이 캐리어도 가능하긴 한데 이어볼까? 궁금한데. 이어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Stargate가 안 돌아가는 걸로 봐서는 캐리어는 아닌 것 같네. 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 근데 건물이 Stargate 위주긴 하네요. 뒤늦게라도 찍을 수는 있겠다. 뭐야 이 형. 나보다 하이브가 늦어? 그러면 안 돼. 나보단 빨라야지 그래도. 커널 새로 뚫어야 Help 오지 마요. 못 막을 수도 있긴 한데 어차피 와도 병력 다 꼬라박고 답 없어. 병력이 너무 많아가지고. 노엘 help 오면 안 돼요. Help 오지 마요. 못 도와준다니까 어차피. 고집 있네. 딴 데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어차피 이거 제가 뚫으려면 나중에 디파 뜨면은 consume만 되면 한번 뚫어낼 수도 있긴 하거든요. 딴 데 공격을 갈 수 있으면 공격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좀 아깝다. 막아시는데 기어코 help로 오셨네요. 랠리 앞으로 바꾸고. 아, 또 많이 꼼꼼하게 박아놨네.
저글링을 좀 보내고 상대 커세어를 좀 모아놨으려나? 테란부터 좀 확실하게 좀 끝낼게요. 테란 끝내고 테란 좀 마무리 안 되나? 될 것 같은데 이번 판 잘만 하면? 돈 딸리나?
형 11부터 마무리 좀 해봐. 형 돈 많으니까. 12 이런 거 시야 좀 제거 좀 하고. 이거 싹 깨고. 역전 가능할 것 같은데. 됐어. 형 디바 놔두고. 아, 그거 저 하이브 때리고 있었구나. 됐어. 아까보다 많이 할만해요. 내가 입구 열어줄게. 씨, 뭐야, 저 캐리어네? 3 정리하고 11 정리하고. 설마 안 밀리면 이제 이길 것 같은데. 히드라 되는구나. 디바 주세요 형님. 일단 내가 스컬즈로 좀 잡아줄게 저거 캐리어.
됐어, 많이 잡았어. 오로 스카웃 간다. 아무리 초보라도 11시 밀 수 있을 텐데. 11시 지금 돈이 없거든요. 이제 살 빠지고 있을 거란 말이야, 돈이. 어택당만 잘해도 밀만 할 거예요. 캐리어 좀 더 없나? 캐리어 다 녹여버려야 되겠다. 캐리어 녹이고 11시에 드라 한번 더 떨고 올게요. 오케이, 나갔어. 좋아. 7도수만 남았다. 나이스. 야, 씨, 이거.
이제는 가디언 디바지. 자, 6쪽부터 정리. 가스를 좀 더 캐겠습니다. 자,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잡아낸 것 같긴 하네요. 네. 좀 빡세긴 했는데. 아, 예, 순천TV님 반갑습니다. 나이스! 아우. 좋아, 좋아.